요한복음 9장 전체를 읽어야 되는데 1절부터 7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다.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아멘. 주님께서 초막절에 예루살렘에 올라오셔서요. 요한복음 7장, 8장, 9장, 10장, 11장까지 계속 요한복음이 전개되고 있는데요. 크게 주님 자신을 드러내는 말씀을 네 가지로 하십니다. 요한복음 특별히 8장부터 11장까지요. 첫 번째 8장에서는 8장하고 9장에서는 주님을 세상의 빛이다. 자기는 나는 세상의 빛이다라는 말씀을 요한복음 8장 9장에서 하세요. 자, 8장에서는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까? 간음 중에 잡힌 여인이 나타 등장합니다. 간음 중에 잡힌 여인을 정죄하지 아니하시고 8장 12절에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여기서 왜 빛이라고 하셨냐면 세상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 앞에서 간음한 자들입니다. 현장에서 간음 중에 잡힌 여인은 오히려 자기 모습이 세상 가운데 드러났기 때문에 예수님의 용서와 사랑을 긍휼을 입을 수 있었고, 다 간음하고 있는데 현장에서 잡힌 여인과 같지 않다라는 거예요. 전부 어둠 속에서 빛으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성공하고 출세하고 사람들이 칭송받는 자들, 간음한 자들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함에도 불구하고 어둠 속에서 현장에서 잡힌, 간음하다가 잡힌 여인과 같지 않고 오히려 자기가 잘했다고, 거룩하다고, 선하다라고 생각하는 이 세상을 향한 빛으로 오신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난 세상의 생명의 빛이다 라고 8장에서 말씀하셨고, 오늘 9장에서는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십니다. 그때 옆에 있는 제자들이 물어보는 거죠. 예수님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난 것이 누구 죄 때문에 이렇게 맹인으로 태어났습니까? 살아가다가 사고로 다쳐서 맹인된 게 아니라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자신의 죄 때문에 맹인으로 태어났습니까? 부모 때문에 맹인으로 태어났습니까? 그러니까 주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고 그에게서, 맹인으로 태어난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여러분, 이 말씀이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이에요. 자, 나중에 이 맹인된 사람이 고침을 받았는데 바리새인들이 찾아와서 예수님을 또 고소하려고 너를 고친 사람이 누구냐라고 계속 닥달을 하죠. 그때 9장 34절에 맹인이 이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고 담대하게 증거를 합니다. 바리새인들에게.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하냐면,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그러니까 바리새인들 의식에는 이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맹인으로 태어난 것은 왜 이유가 뭐냐? 온전히 죄 가운데서, 부모 죄든 자기 죄든지 간에 완전한 죄인이었기 때문에 너가 너의 죄 때문에 너가 맹인으로 태어났다. 우리가 흔히 말하면 뭐 가계의 저주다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했던 거예요. 제자들도 바리새인들의 그런 말과 생각에 영향을 받아서 예수님께 물어봤던 거죠. 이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왜 맹인으로 태어난 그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의도가 뭡니까? 라고 물어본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여태까지 아담의 그 유전죄로 인해서 내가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났다라고 배워왔습니다. 맞는 말이죠. 그러나 나는 왜 하나님이 나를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나게 했는가? 이 사람은 맹인으로 태어났지만 이런 의문 앞에서 주님이 답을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면서 왜 나를, 난 아무 행위도 하지 않았는데 태어날 때부터 아담의 유전죄를 가지고 태어나게 하셨는가? 그 이유가 뭔가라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예수님의 답이 뭐냐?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 때문에 내가 죄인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고 내 죄 때문에 태어나기 전이니까, 또 아담의 죄 때문에 내가 죄인으로 태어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럼 왜 나는 죄인으로 태어났는가? 광범위하게 보는 거예요. 넓은 폭으로. 물론 1차적으로 아담의 죄 때문에 태어난 것은 맞습니다. 한 사람의 죄로 인해서 한 사람으로 인해 세상에 죄가 들어왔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빛이신 예수님의 시각으로 보자는 것입니다. 나는 왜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났는가? 닉 부이치치라는 분은 태어날 때 손 사지가 없었죠. 양팔이 없었고 양다리가 없었어요. 그래서 괴물이라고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놀림을 받았다가 자살하려고도 시도했지만 그가 이 말씀을 읽고 예수님을 만났어요. 이 사람이 누구의 죄 때문에 이렇게 태어났습니까? 자기 자신이 왜 사지가 없는 상태로 태어났는가? 그 이유를 요한복음 9장 3절에서 발견했어요. 닉 부이치치 형제가. 아, 내가 이렇게 태어난 것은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기 위해선 하나님이 나를 팔다리가 없게 태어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때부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름답게 살고 있는 간증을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 닉 부이치치 형제뿐 아니라 원래부터 모든 인생이 죄인으로 태어난 거예요. 저주받은 인생이죠, 어떻게 보면. 근데요, 이 놀라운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왜 나를 죄인으로 태어나게 하셨습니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시고자 나를 죄인으로 태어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나를 미워해서도 아닙니다. 내 부모 때문에 그런 것도 아니에요. 자, 예수님이 이 맹인으로 태어난 사람을 향해서 뭐라고 하시냐면 9장 5절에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다. 8장에서도 간음하는 여인을 앞에서 나는 세상의 빛이라 하셨고 지금 이 맹인을 고치는 이 현장에서도 예수님 자신을 뭐라고 하십니까? 세상의 빛이라는 거예요. 이 빛의 의미가 뭡니까? 창세기에 보면은 흑암과 혼돈과 공허의 세계 가운데 하나님이 첫 번째로 하신 일이 빛이 있으라. 빛을 창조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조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죠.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창세기입니다. 흑암과 혼돈과 공허라는 이 세계 안에서, 이 배경에서 하나님이 빛을 창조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하신 이 말씀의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는 자다라는 거죠. 나는 빛이다. 어디에서요? 흑암과 혼돈과 공허에서. 흑암과 혼돈과 공허가 뭐예요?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난 우리 인생이 흑암과 혼돈과 공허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재창조 사역을 창세기에서는 창조 사역이었고 예수님이 말씀으로 태초부터 예수님을 통해서 만물을 지으셨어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셔가지고 예수님이 재창조 사역을 하신다라는 거죠. 옛사람을 새사람으로, 죄인을 의인으로, 마귀 자녀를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시는 일을 우리를 통해서 나타내시려고 우리를 흑암과 혼돈과 공허의 상태, 태어날 때부터 죄인된 상태로 나게 하셨다라는 거죠. 우리를 저주받게 하고 지옥에 집어던지고 하나님이 나를 심판하기 위해서 죄인으로 태어나게 하신 것이 결단코 아니고 아름다운 일, 가장 위대한 일, 하나님의 형상이 나타나는 그 창조 사역을 나를 통해서 나타내시기 위해서 나를 죄인으로 태어나게 하신 것입니다. 좀 더 협의적으로 말하면 왜 내 부모는 가난하며 예를 들면 우상숭배자이며 나의 부모는 내가 부모를 선택한 것도 아닌데 왜 심지어는 무당일 경우도 있고 신들린 자일 경우도 있고 닉 부이치치 형제처럼 내가 장애인으로 태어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왜 여자로 태어났고 남자로 태어났는가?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창조 사역을 나타내시기 위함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빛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생명의 빛이다.
자, 여기서 의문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세상의 빛이라는 말씀을 하시고 9장 6절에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 맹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다. 여러분, 왜 하필이면 세상의 빛이라는 말씀을 하시고 나서 그냥 눈 떠라 이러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왜 하필이면 주님이 땅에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겨서 그의 눈에 바르시고 보냄을 받았다라는 뜻의 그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하셨겠습니까? 이것은 실물 계시고 실물 계시적 창조적 행위입니다. 주님이 세상의 빛이라는 것을 행위로 나타내시는 행동이라. 자, 사람을 무엇으로 만드셨나요? 진흙으로 만드셨죠. 그리고 그 진흙으로 만든 사람에게 하나님이 숨을 내십니다. 하나님이 숨을 내세요. 그 생령을 부어서 사람을 만드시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태초에 아담을 만드신, 사람을 만드신 그 행위를 지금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십니까? 땅, 진흙을 이겨요. 진흙을 이기고 예수님이 진흙을 어떻게 이깁니까? 침을 뱉어서 이기는 거예요. 침을 뱉는다라는 것은 뭐 더럽다, 막 이렇게 불결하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수님의 그 몸에서 나오는 그 생명의 빛이라 했잖아요. 그 빛, 창조 사역입니다. 세상의 빛으로 오셨어요. 흑암과 혼돈과 공허의 그 진흙에 인간에게, 진흙으로 빚은 인간에게 침을 뱉었다. 그리스도의 생명이 거기에 혼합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땅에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겨서 어디에 바르세요? 맹인의 눈에 바르십니다. 태어날 때부터 맹인된 그 사람의 눈에. 그러니까 이 행위 자체를 여러분 연상해 보시면서 왜 주님이 이렇게 하셨을까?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바로 내가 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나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그 창조 사역, 재창조 사역을 행하시는 그 모습을 보여주신다. 이제 이게 이해가 되시죠? 더 이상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이 실로암이라는 것은 보냄을 받았다라는 뜻이에요. 실로암이라는 의미 자체가 번역하면. 왜 보내? 예수님 자체가 하나님이 보내신 자잖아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자예요.
하나님이 보내신 자로서 예수님이 나에게 오셔서 나에게 창조 사역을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님이 이제 뭐라고 하셨냐면 4절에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나를 보내신 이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입니다. 그 일을 내가 한다 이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우리라는 것은 예수님과 제자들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의 말씀 속에서는 세상의 빛이다 이 말씀 속에서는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는 흑암과 혼돈과 공허로 태어난 이 죄인으로 태어난 나라는 이 흑암과 혼돈과 공허의 인생 가운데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나를 태어나게 하셨고, 이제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받은 거듭난 나, 주님과 연합된 나를 통해서 이제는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예수님과 함께 내가 창조 사역을 하는 자로 삼으시려고 나를 태어나게 하신 거예요. 죄인으로. 나를 보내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보냄을 받은 것처럼 이제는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우리가 창조 사역을 하는 자로, 창세기에 보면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거죠. 그런 자로 삼으시려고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다라는 거예요. 두 가지 의미라는 거죠. 나라는 존재 자체가 하나님이 하시는 영광스러운 일, 특별히 창조사역을 나를 통해서, 나라는 존재 자체를 통해서 나타내시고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또 내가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내는 자로 주님과 함께 보냄을 받는 자로 삼으시는 것입니다. 이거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습니까? 심지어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우리가 죄인으로 태어난 것이 천만다행이다. 만약 죄인으로 태어나지 않았다면 어떻게 이 놀라운 십자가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내가 알 수 있을까? 내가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낼 수 있을까? 그렇잖아요. 흑암과 혼돈과 공허의 세계 위에 창조의 세계가 지어진 것처럼 죄인된 나의 인생 위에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세워졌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의미에서 주님이 누구라고요? 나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요한복음 8장 9장에 말씀하신 거예요. 저는 이 8장 9장을 통해서요, 주님은 한 가지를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빛이다. 자, 이런 히스토리 위에서 다시 예수님이 유대 사회로부터 예수님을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은 자라고 계속 주장하는 것 때문에 쫓겨나 버립니다. 맹인이. 산헤드린 공회에서 쫓아내버립니다. 너는 이제부터 유대인 아니야. 우리 사회의 보호를 못 받아. 이렇게 쫓겨난 그에게 찾아오십니다. 35절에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서 이르시되 너가 인자를 믿느냐. 여러분, 우리에게 또 똑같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서 이 세상으로부터 쫓겨난 자, 탈출한 자, 출애굽한 자가 됐을 때 주님이 정말 우리에게 다시 한번 확인사살을 하십니다. 너가 인자를 믿느냐? 이 말씀의 의미가 뭘까요? 너가 인자를 믿느냐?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거든요. 나는 어떤 예수님을 믿느냐라는 거예요. 나에게 있어서 주님은 어떤 예수님이십니까? 생명의 빛으로, 세상의 빛으로 오신 나 예수를 믿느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어떤 분이에요? 이전에 나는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잡힌 여인과 같은 나, 세상과 간음한 나의 이 죄인됨을 정죄하지 아니하시고 나를 온전히 용서하시는 그 예수를 믿느냐? 구원하는 그리스도를 믿느냐? 또 태어나면서부터 맹인된 나, 죄인으로 태어난 나를 재창조하시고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은 자로 삼으신 그 그리스도를 믿느냐라는 거예요. 자, 이 앞에서 어제 나눴던 말씀과 오늘 나눈 말씀을 함께 오버랩시켜서 빛이신 예수님을 믿느냐라고 우리에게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맹인은 이제 세상으로부터 완전히 머리 둘 곳도 없는 자가 된 거예요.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잡힌 여인도 머리 둘 곳도 없는 사람이 됐죠, 이미. 그 맹인도 지금 쫓겨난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에게 어린아이 같은 사람들, 아버지가 없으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잃어버리면 흑암과 혼돈과 공허 상태에서 더 이상 이 땅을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어린아이 같은 상태가 되지 않으면 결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세상으로부터 이제는 쫓겨나서 완전히 세상에 대해 죽어서 끊어져서 머리 둘 곳도 없는 상태가 되었을 때 주님이 맹인에게 찾아와서 너가 나를 믿느냐라고 물어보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복음입니다. 이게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인격적으로 만나는 현장입니다. 그때 맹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주님이 말하시는 인자, 그가 누구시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나를 눈뜨게 하신, 태어나면서부터 맹인된 나를 눈뜨게 하시고 구원하시고 이 놀라운 사역을 나에게 행하신 나에게 행하신 그 하나님의 나타내시는 일을 나라는 존재 자체를 통해서 나를 이런 존재가 되게 하시는 그가 누구십니까? 라고 이제 물어보면서 내가 믿고자 합니다. 내가 정말 믿습니다. 믿고자 합니다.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시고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그리스도이심을 내가 믿고자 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내가 바로 너가 믿고자 하는 그다. 자, 맹인은요, 단지 그냥 육신의 눈이 떠여졌다, 이 체험을 한 게 아니에요. 맹인이 한 체험은 태어날 때부터 맹인되었던 자신이 완전히 육신의 눈만 뜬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겨서 실로암 못에 가서 씻는 그 행위를 통해서 자신의 영혼이 거듭난 체험을 한 것입니다. 맹인이 완전히 새로운 세상, 이전에 속했던 유대 사회에서는 쫓겨났고 제외돼 버리고 세상과는 끊어져 버렸죠. 눈은 떴는데 세상에 대해서는 끊어졌어요. 그리고 새로운 세계를 이제 맞이하는 것입니다. 뭘 통해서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그러면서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을 하는 거예요. 그때 주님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보는 자들이 누구예요? 자신은 흑암과 혼돈과 공허의 인생이 아니다. 나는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다 보는 자들이에요. 그러나 보지 못하는 자. 나는 하나님 앞에서 음란한 창기와 같은 자입니다. 고멜과 같은 자입니다. 나는 세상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자입니다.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는 그런 세상에 속한 자입니다라고 고백하면서 나는 맹인입니다. 나는 나의 인생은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지 못하면 흑암과 혼돈과 공허의 그 지옥 같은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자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자들, 그 보지 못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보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도 맹인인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차라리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잡힌 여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예수님이 그녀를 향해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라고 하셨죠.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역설적이시면서 진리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깊이 있는 나는 세상의 빛이라는 이 말씀 자체를 이 두 가지 사건을 통해서 8장, 9장을 통해서 지금 주님이 말씀하시는데 개인적으로 한 번 더 깊이 묵상해 보시기를 권고합니다. 저는 정말 수박 겉핥기식으로만 아웃라인만 잠깐 설명할 수밖에 없어요. 이 저의 능력을 하나님 저에게 주신 어떤 그 한계입니다. 한계. 그러니까 성령께서 여러분 각자에게 조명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주님이 세상의 빛이라는 이 말씀의 의미가 참 조금 더 새롭게 다가왔으면 좋겠고, 주님이 창세기와 연결되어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가 지금 나는 세상의 빛이라는 이 말씀 안에 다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빛이신 주님을 내가 만난다. 어떤 상태에서요? 흑암과 혼돈과 공허인 상태에서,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여인된 상태에서, 태어날 때부터 맹인된 상태에서 내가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빛이, 생명의 빛이신 예수님을 우리는 놓칠 수가 없는 거죠. 주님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는 자가 되고, 주님을 만나면 모든 것을 다 가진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과 나는 이미 끊어져 버린 거예요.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잡힌 여인이 끊어진 것처럼 다 끊어졌고, 이전 것은 지나가 버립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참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예수님의 그 놀라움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스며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포도나무의 가지처럼 주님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우리의 존재 자체가, 인생 자체가 그 누구도 이 주님과 우리의 사랑을 끊을 수 없다고 로마서에 기록하고 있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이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자신을 증거하시면서 이렇게 놀랍게 알기 쉽게 삶의 현장에서 죄인된 자들을 구원하시고 자기 스스로 본다고 하는 자를 맹인되게 하시는 빛이신 예수님의 역사를 통해서 나에게 있어 예수님은 어떤 존재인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으로 태어난 것이 저주가 아니라 놀라운 은혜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깊고 경이로운 경륜을 조금씩 발견해 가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이 죄인된 우리를 통해서 더 놀랍게 나타내시기를 원하오며 또 우리도 이제 주님과 함께 보냄을 받은 자로서 그리스도의 경이로운 창조 사역에 참여하는 자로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